네, 안녕하세요. 미스터 호군입니다. 자, 오늘은 최근에 아주 성황리에, 아주 절찬리에 판매가 되고 있는 가장 핫한 자동차들 중에서 정말 최악의 디자인 국산차 탑쓰리를 선정해봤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 주관적인 판단하에 선정을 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삼 위는 바로 기아차에서 발표한 전기차죠. 이브이식스를 선정했습니다. 아니, 이 차가 왜 이쁘기만 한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하지만 제가 이 차를 처음 딱 봤을 때, 처음 봤을 때는 오, 굉장히 특이하고 이쁜데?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왠지 전기차다 보니까 어, 굉장히 미래지향적이야 라는 생각, 라는 선입견을 가지고 보게 됐다는 거죠. 하지만 몇 번 보다 보니까 한 세네 번 보다 보면 그때부터 굉장히 이상한 느낌이 드는 차입니다. 쉽게 말하면 너무 질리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. 너무 쉽게 질리는 것 같아요. 마치 중국집에서 서비스로 주는 군만두 같다고나 할까요? 특히나 리어 램프 쪽을 보게 되면 그랜저랑 약간 유사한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떤 분들은 이쁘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. 제가 보기엔 조금 뭐 판단에 맡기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쁘기도 하지만 살짝 튀어나온 부분은 뭔가 좀 언밸런스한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. 실내 디자인은 굉장히 훌륭한 편입니다. 하지만 이 외관은 기아차에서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조금 더 특색 있게 그리고 조금 더 미래지향적으로 디자인을 하려다 보니까 약간의 무리수를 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. EV6 차량을 최악의 디자인 삼 위로 선정한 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불만이 있을 것도 같습니다. 하지만 이건 제 생각이니까요. 마지막 총평을 하자면 특이하고 미래지향적인 건 좋으나 언밸런스한, 너무나 언밸런스한 차량, 그리고 쉽게 질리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최악의 국산차 디자인 이 위는 바로 쌍용의 코란도입니다. 이 쌍용차의 디자인은 아시겠지만 무색무취합니다. 그럼에도 이 위를 선정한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.
바로 이천 년대 초반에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코란도, 저 차량, 저 구형 코란도 차량의 워낙 디자인이 어마어마했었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코란도가 그 기대에 못 미치고 있는 거죠. 저 또한 이천일 년도인가요? 제 첫 차를 바로 저 코란도 구형으로 어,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의 쌍용차 이 차량 디자이너 분들은 음, 어떻게 보면 좀 심각한 얘기로 말씀드리면 무슨 아파트를 설계하시는 분들이 차량 디자인을 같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어떤 개성도 없고 독창성도 없고 뭔가 정말 무색무취한 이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쌍용차의 디자인이죠. 아무래도 현재 쌍용차 사정이 여의치 않다 보니까 뭐 나름 이해는 됩니다. 그래도 조금 더 분발해 달라는 의미로 최악의 디자인 이 위로 선정했습니다. 대망의 일 위는 바로 투싼입니다. 역시 이 차도 좀 의외인 분들이 계시겠죠? 하지만 저는 이 차를 딱 보면 특히나 이 앞모습, 헤드라이트와 뒤 리어 램프 쪽을 보면 마치 인디언이 연상이 됩니다. 저만 그런가요? 아니면 이 디자이너 분들께서 의도적으로 인디언을 연상되게끔 디자인을 하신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이미지가 비슷하잖아요. 이미지를 유사하게 한 것까지는 좋은데, 그런데 좀,
매번 느끼는 거지만 그 모자는 정말 좋은 기획이야. 망자들 마지막 가는 길 우스워 보이게.
네, 제가 보기엔 살짝 약간 웃겨요. 다른 차들은 디자인을 보고 웃기다는 표현을, 웃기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이 투싼 차량은 딱 보자마자 아, 너무 웃깁니다. 최근에 현대차에서 이 이전 소나타 모델도 동일하고요. 너무 제네시스를 띄우다 보니까 다른 일반 차량들의 디자인을 약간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게 아닐까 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봅니다. 아니 이게 뭐예요? 제네시스에 비하면 정말 엉망이잖아요.
물론 이 헤드라이트와 리어 램프 쪽만 빼면 실내도 정말 훌륭하고 뭐 주행 성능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뛰어난 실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, 아, 외관이 저건 좀, 헤드라이트가 이건 좀, 보세요, 저 리어 램프를. 저게 어울리나요? 현대자동차는 너무 제네시스 차량에만 공을 들이지 마시고 나머지 차량들에도 조금 더 관심 그리고 열정을 쏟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이유로 현대자동차의 투싼을 최악의 디자인 일 위로 선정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